Who's next?
예, 그럼 저는 입구를 지키겠습니다.
여기가 명당이네, 여기가. 예, 여기 명당이네요, 여기. 좋네요, 예.
<clears throat>
그래도 두 마리, 예. 그래도 레벨업 좀 해야겠다, 이제.
밖에 계세요. 차 구해 올게요.
호잇. 아, 박사님! 박사님! <laughs> 우리 박사님 누우셨다.
무슬림 박사.
He's not well. He's not well.
I'm done.
이 차 보니까 그 새벽의 저주에 나오는 그 차 느낌 나네요.
아, 새벽의 저주에, 그죠? 이런 그 스타일의 험비.
Hey, there's one more thing.
험머 개조한 거.
My daughter can't stay here.
What?
Soon I won't be in my right mind. I don't want to hurt her.
We'll take her to the lifeguard.
He can't protect her. Not like you can. I want you to take her.
Sorry, Bubba. No way.
Hey, is this what you need? Then give me what I need.
What are you saying, Dad? I'm not going anywhere.
No, honey, listen to me. You have to, honey. There's nothing for you here now.
I'm not leaving you.
Look at me. Look at me. I love you. And this is how I want you to remember me. You promised me you'll take care of her.
She'll come with us. Dad, no! Dad!
You go on now. And don't you lose hope. Live your life.
이거 GTA 트레버가 왜 나오지?
I love you.
<laughs> 갑자기.
트레버 닮았는데, 트레버, 그죠?
예, 약간 트레버 닮은 아버지가 여기선 정상인으로 나오네요.
I am stronger.
자, 운전합시다.
Now you're ready. Go get what we need, but stay safe.
어? 이거 운전 안 하나, 여기?
Don't take any stupid chances. You die out there, and our last chance to survive dies with you.
이 차는 사람이 탈 수 있는 건가요?
Daddy.
근데 왜 이 아저씨가 또 같이 가지?
Dad. Oh, God.
굉장히,
그 팔에 붕대 메고 있잖아요.
Mom always wanted to come back here, but she never got the chance.
아, 이미 감염이 되려나 보구나. 이 정도면 귀여우니까, 예, 데려가죠.
We settled here after her death.
예.
The island helped him forget, and
어,
창고다.
he poured his heart and soul
함군님보다 큰 것 같습니다.
써먹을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into it.
예, 데려가서,
This is where my heart is, too.
청소도 좀 시키고, 이거 칼, 녹도 좀 닦으라 그러고.
So, if we're supposed to help someone, let's just do it.
아, 창고로 쓸 수 있네요.
Sure.
예, 훌륭한 창고입니다.
아, 예, 창고네요.
All set? Let's go.
<laughs> 짐꾼.
I say we check out the church first. Anyone still alive would probably go there. I would.
아, 이제 성당으로 가나요? 그러면 우리가? 자, 얘도 타고, 이 차 좋다, 이거. 이거 연예인들만 탈 수 있는 그런 밴 아닌가요? 이거. 아, 굉장히 좋은데? 힙합 고릴라. 박사님, 한국사 혹시 관심 없으시나요?
아, 진짜 미치겠네, 저거.
한국사 어느 부분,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자, 한국사 중에서, 예, 예를 들면 아까 KKK처럼, 특정 집단이 특정 집단을 이렇게 핍박하던지, 예, 그런 거 혹시 있었나요?
뭐, 그 4대 사화로 얘기해 드릴까요?
아, 4대 사화요? 그건 뭐죠?
우호갑자 기묘일사요.
아, 그게 뭐죠?
<laughs> 아이, 왜 좀비, 왜 데드 아일랜드에서 왜 4대 사화 얘기를.
아, 역사상 좀비는 실제로 존재했었나요?
뭐, 그게 좀비의 기원이 이제 부두교 쪽으로 넘어가긴 해야 되는데.
예.
그쪽은 또 제가 전공한 계통은 아닌지라.
아, 박사님 전공 분야가 아니라서, 예, 알겠습니다. 예. 박사님, 또 자리도 맨 뒷자리 제일 안전한데, 그죠, 여러분? 앞에 시머스님은 그냥 관심이 없고, 노치님은 이제 틈틈이 저 운전석, 예, 드라이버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사님은, 예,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박사님 눈빛 보세요, 눈빛. 야.
지금 박사님 자리가 위험한 자리거든요, 저기가. 공포영화 배드를 봤을 때, 꼭 이제 차 빡 열리면서 우리가 끌어가는 위험한 자리.
<laughs> 근데 이 차가 지금 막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어, 운전은 드라이버가 그죠?
굉장히, 예, 좋네요, 여러분. 예, 그 차도 좋고.
예, 가끔 내비를 보면 거꾸로 가실 때도 있는데, 가다 보면 또 내비가 바뀌더라고요.
노래 한 곡 틀어볼까요?
이거 차 뒤집기도 하나요?
안 비니까.
아, 차가 만들기.
아, 시야가 안 보여. 아니, 지름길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왜 안 보이지?
자, 저희는 지금 성당으로 가는 건가요, 그러면?
천국으로 갑니다.
<laughs> 천국으로 간다고요?
<laughs> 갑자기 왜?
저희 그 안전하게 갈 수는 있나요?
안전벨트나 매세요.
안전벨트나 매라고요?
저, 사실 F키에 손이 올라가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은 데드아일랜드 지금 노치님, 시모스님, 그리고 박사님하고, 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박사님은 또 그 박사의 박을, 예, 이렇게 목걸이로 B. 야, 엄청난 센스죠, 예. 그리고 이 여자애는 영혼이 없네요, 예. 아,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
예, 빨간 옷 보이네요.
아, 다 온 것 같아요. 그죠?
이제 Act2입니다.
다 왔네요. 자, Act 2가 벌써, 예, 이게 Act 몇 가지 있죠?
몇이더라, 이게, 오, 생각보다 많은데, 이게?
<laughs> Act 4인가 5까지 있지 않나요? 이거 제가 제 기억에 Act 4였던 것 같은데?
Act 4까지.
그죠? Act 4 맞죠?
예.
아, 그리고 요 파트가 좀, 여기가 좀 어렵지 않나요?
잠깐, 근데, 튕긴 느낌이 나는 느낌이 펄펄 나는데?
아, 튕기셨다고요? 아,
아, 하드 나갔네.
Oh my God.
자, 아까 그 결박을 된 상태로 아까 돌아다니던 좀비가 여기 이제 나오죠.
아, 그놈 찾기, 그 녀석 찾기 참 까다로운데요.
아, 그렇습니까, 박사님?
그,
그 녀석은 <laughs> 어떻게 잡아야 되죠?
아니, 그 좀비에 대해서 역사를 한번 훑어보시는 게?
다행히 컨셉 제대로 하나 잡은 것 같네요. 예.
아, 제 필살 흰칼로 다 때려잡아 보겠습니다.
그,
박사님,
좀비가 아니네.
교회 2층에 올라가면 도면 하나 있거든요?
네.
Somebody stop those bells!
도면 하나 찾으시면 돼요.
They're attracting demons from all over the city!
아, 교회 2층에, 예.
네.
We did it! Hey, down there! Open the gate! The guests are here!
Getting better at this.
Talk to Mother Helen.
아, 박사님 너무 웃기다.
Maybe you can figure out how to silence those blasted bells.
이참에 닉네임을 아예 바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Talk to Mother.
박사로?
Y'all should talk to Mother Helen. She's the one in.
만물 박사.
<laughs>
마,
Y'all should talk to Mother Helen.
아, 만물상도 괜찮네, 만물상.
She's the one in charge.
만물상 박사님. 2층에 도안 어디 있어요, 근데?
마빈 박사 좋네, 마빈 박사.
마빈
도안이 근데 어디 있죠? 마빈 박사님? <laughs> 도안 어디 있죠?
그, 교회 내부에 있는데, 제가,
아, 교회 내부 어딘가에 있어요, 있기는?
네, 제가 지금 찾아드리고 싶은데 지금 재부팅 중이라서.
아, 재부팅 중이시라고요?
네.
아, 튕기셨어요?
아니, 이게 하드가 지금 1테라짜리가 요즘 심심하면 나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디 있겠죠? 예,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Possessed by a demon, locked himself in.
자, 일단, 한 분 탈주하셨고요.
Help us silence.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이제, 랄랄랄랄라.
저거는 메인 하는 거고. 아, 여기 수리 업그레이드 개조? 아, 이거 아니네. 어? 여기서 먹는 게 뭔가요? 감전칼은 아까 먹은 거죠?
도안 죽으셨나요?
감전칼은 우리 아까 먹은 거 같고.
그러니까 도안이 그거예요.
Well, what do we got here?
독식 모드라 해가지고,
아, 독이요?
아니야, toxic, 그, 납붙이 이제 갯대로 붙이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 오.
그것도 한 명밖에 못 먹나요?
아니요, 그것도 여러 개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일단은 재부팅 되실 때 동안 한번 찾아보게 봐야겠네요. 이 안에 어디에 있는 거죠?
네.
확실한 거죠? <laughs>
그냥 찾지 마세요. 제가 찾으면은 그냥 불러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요거 일단 메인 하고 있으면 들어오시면 될 것 같네요. 들어오시면은 말씀 주시면 초대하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장비 정비 한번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러고 있으면 될 것 같네요. 매니저가 누구냐고요? 무슨 매니저요?
방송 매니저 말씀하신 것 같으신데요.
아, 방송 매니저요? 없습니다. 그런 거, 예. 그런 거 없습니다. 매니저 없습니다. 일부러.
일단은 퀘스트
예, 일단은 뭐 그러면은 퀘스트를, 예, 하고 있죠. 예, 뭐. 여기에 들어가면 뭐가 있나? 또 불길하네. 이거 뭐야? 박사님, 이 안에 뭐가 있을 걸로 예상돼? 이거. 잡겠네. 우리 셋이서 잡겠다. 그냥 썰면 되겠는데요, 이거?
역시!
그냥 썰리네요, 예.
인생, 여기 있다! 독극물 도안.
여기 있네요, 도안이. 독극물 조합. 그리고 제어판. 아, 벨소리 껐네요.
일단은 다 털은 것 같습니다.
Thank you. You saved us. Those demons nearly pushed their way into the church. And Frank, his soul was lost to the beast.
우와, 조금 두꺼운 메이스.
고통의 메이스네요.
개 좋아 보이는데? <laughs> 아, 그 메이스의 기원은 어떻게 되죠?
You need supplies, food, medicine?
예, 메이스의 기원은 예,
네.
I'm sorry, but the city, you won't find much unless you...
이게 중세 그 무기사로 넘어가면은 이게 중세 그 이제 중갑병과 기사들, 그러니까 중장 밀집보병대대를 대대와 그 기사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시작한 겁니다.
Without water, we cannot survive. Can you find out what happened to them?
워낙 그 튼튼한 그 중갑과 full plate armor를 입다 보니까
Can you find out what... Or at the very...
네.
이제 칼이나 창으로는 이제 그 갑옷의 틈새밖에 공격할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단한 그 둔기로 이제 가못째 부셔버린 방식으로 만들어진 게 메이스의 시작이고요.
Do you have a moment?
예.
이제 그거를 보제 중세시대 때 거의 모든 병종들이 이제 메이스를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Please. Do you have a moment? You know, I believe you might be able to do this for me.
아, 그렇습니까? 굉장한 무기네요, 그러면 이게.
Please. Do you have a moment?
예, 그렇죠. 이제
You know, I believe you might be able to do this.
거의 중세 시대 입금 무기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요.
She's so weak. She's fading away.
아, 그렇군요. 예.
Please.
뭐 종류도 다양합니다.
Do you have a moment?
뭐 메이스, 뭐
Please. Hear me out.
My sister, she's
십자형, 뭐 모닝스타.
We need more alcohol.
in bed.
혹시 박사님 전쟁광이신가요? 전쟁광?
Do you have a moment?
진짜.
Please. Hear me out.
예, 만물 박사, 예, 마빈 박사님의 예, 메이스 기원이었습니다. 메이스 기원.
I'm so lightheaded.
어,
She's getting sicker and sicker. She needs her meds.
자, 시모스님 들어오셨나요?
지금 접속 중입니다.
아, 저희가 초대를 보낼까요? 초대 아마 보내야 될 거예요.
아, 비공개로 돼 있구나, 지금.
네, 아까 비공개로 했기 때문에 초대를 드릴게요.
네.
예, 제가 길 뚫어놓고 퀘스트 진행하고 있겠습니다.
시모스님 스팀에 접속이 안 돼 있는데요?
네? 잠시만요.
네.
<clears throat>
혹시 박사님 아프리카 시청자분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혹시 박사님이 십자군 전쟁 일으키신 분 아닌가요? <laughs> 그건 아닌가요?
십자군 전쟁이요?
예.
하긴 1차 십자군 전쟁이 유일하게 성공한 십자군 전쟁이었으니까요.
그건 어떤 얘기인 거죠? 그러면 그게? 십자군 전쟁은 몇 차까지 있나요?
이게 대충 보시면은 한 7차, 이제 7차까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예.
아, 그러면 로봇 대전은 지금 4차까지 나왔는데 아직 세 발의 피도 안 되는 거네요?
로봇 대전은 지금 제트 시리즈가 3차까지 나왔습니다.
예.
뭐 알파 시리즈도 3차까지 나왔고,
아, 로봇 대전은 3차까지 나왔나요?
뭐 4차 로봇 대전도 있긴 한데, 그건 또 오래된 게임인지라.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로봇 대전과 십자군 전쟁과 어떤 게 더 아무 관계는 없나요?
아무런 관련 없습니다. 예.
예.
아, 제가 한 20년 전에 2차 슈퍼로봇 대전 처음으로 시작하고 그때 감동을 물려받아 건담에 빠졌지만 F 세이브 파일이 날아가면서 게임을 접었습니다.
예. 노치님도 빨리 그 컨셉 아무거나 하나 잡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예.
아, 정신줄 안 내죠. 미쳤네. <laughs>
지금 바이오하자드가 끝나면서부터 지금, 예, 굉장히 당혹스러워 하시는 <laughs> 노치님과 오늘, 예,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우리 박사님, 예, 모르는 게 없으세요.
아,
그 라디오 방송 특집으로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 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한번 해야겠네요, 이거. 그 시모스님 들어오셨나요?
네, 들어갔습니다.
아, 그럼 초대 보낼게요. 초대가, 왜 초대 안 뜨지? 언제 들어오셨어요? 바로 들어오셨네요? 그 시모스님 액트 2는 어떤 스테이지죠, 여기가?
여기는 좀 이제 지붕과 지붕을 타는 어쌔신 크리드 느낌?
아, 지붕과 지붕을 타는. 그럼 지붕을 타다가 만약에 떨어지면은 낭패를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이 몸에 파란 연기 나는 애들 뭔가요?
얘네 그냥 그거예요. 그 독성 있는 애들이라서 데미지가 조금씩 달 거예요, 아마. 거래 좀 주시겠어요?
어떤 거요?
노치님이요.